오늘은 어, 부시도, 무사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武士道は日本の近世以降の封建社会における武士階級の倫理、道徳、道徳規範及び価値基準の根本をなす体系化された思想一般を指し、広義には日本独自の常識的な考え方を指す。 무사도는 일본의 근세 이후의 봉건사회, 사회에 있어서 무사계급의 윤리, 도덕, 규범 및 가치 기준의 근본을 이루는 체계화된 사상 일반을 가리키고, 광의로는 넓은 뜻으로는 일본 특유의 독구지, 일본의 뭐 독자적인 이렇게 되겠지만 일본 특유의로 하겠습니다. 일본 특유의 상식적인 사고방식을 가리킨다. 자, 위에 사시하고 사스는 같은 말입니다. 사스를 맛에 붙이면 사시 마스가 돼요. 그래서 맛에 붙는 사시를 사시 맛을 뗀 형태에다가 점을 찍어서 문장을 일시 중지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선 体系化された,体系化する, 체계화하다, 체계화되다. 아, される는 する의 受け身 수동이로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これといった厳密なこれといった厳密な定義は存在せず、時代は同じでも人により解釈は大きく異なる。 이렇다 할, これといった, 이렇다 할 엄밀한 정의는 존재하지 않고, 않고라는 부정의 뜻은 ず에 있습니다. 存在せず, 요거는 어, 말, 말할 때는 거의 안 쓰죠. 문장에서 쓰는 문장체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ず는 우리가 고어 옛날 말에서는 ず가 부정을 나타냈는데 이것이 현대에서도 흔적이 남아서 지금 ず가 간혹 쓰이는데 이거는 회화체보다는 문장체에 주로 씁니다.
이렇다 할 엄밀한 정의는 존재하지 않고 시대는 같아도 人により 사람에 따라 해석은 크게 뭐 나뉜다, 크게 다르다. 그러니까 무사도라고 하는, 하면 무사도는 이러이러하다 라는 어떤 딱 정해진 어, 어떤 정의가 있는 게 아니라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인이다, 어떤 사람은 충이다, 어떤 사람은 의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사람에 따라 해석이 달라집니다. 一口に武士道と言っても千差万別であり、全く異なる部分が見られる。 한마디로 무사도라고 해도 무사도라고 해도 천차만별이고 천차만별이고 전혀 다른 부분이 보인다. 자, 우리가 보다라는 단어는 뭡니까? 見る 이렇게 되겠죠? 見る 보다. 그래서 그럼 이게 뭡니까? 그죠? 우리가 見る는 이 그룹입니다. 그래서 이 그룹은 우리가 뒤에 ます가 붙든지 て가 붙든지 이럴 때에 る를 떼고 붙였단 말이에요. 이것도 수동을 나타내는 られる가 られる가 왔는데 見る라는 기본형의 る가 떨어지고 見られる 이렇게 된 거예요. 전혀 다른 부분이 보인다. なおこの武士道という言葉は新渡戸稲造の著書武士道で広まったものであり、武士道という言葉は明治さんじゅうさんねんせんきゅうひゃくねん以前のいかなる辞書にも載っておらず、実際には江戸時代には一般的な言葉ではなかったという指摘もある。 또 이 무사도라고 하는 말은 니토베 이나조 사람 이름이에요. 어, 니토베가 성이고 이나조가 이름이죠. 니토베 이나조의 저서 무사도로 널리 어, 퍼진 것으로 널리 퍼진 것으로 무사도라고 하는 말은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부시도에서 무사도에서 여기 꺾기, 이중 꺾기인데 여기는 좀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이중 꺾기가 아니고 이름 꺾기예요. 그래서 이중 꺾기는 무슨 무엇을 의미한다 그랬습니까? 이것은 책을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서잖아요. 저서 무사도 하니까 이중 꺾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무사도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강조하기 위해서 그냥 꺾기를 사용한 거예요. 라고 하는 말은 니토베 이나조의 저서 무사도로 널리 퍼진 것이고 혹은 퍼진 것으로 무사도라고 하는 말은 메이지 삼십삼 년 천구백 년 이전의 이카나루 어떠한 사전에도 실려있지 않고 실제로는 에도 시대에는 일반적인 말은 아니었다 라고 하는 지적도 있다. 자, 이 무사도라고 하는 말은 지금은 일본에서 널리 쓰이고 있지만 이게 천구백 년 이전에 어떤 사전에도 이 말이 무사도라고 하는 말이 실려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실려있지 않다라는 것은 그 말이 쓰이지 않았다와 같은 뜻이에요. 자, 요 즈가 나왔는데 아까 위에 우리가 여기 또 즈가 있었습니다. 그죠? 뜻은 나이, 부정을 나타내는 나이와 같다. 즉 사전에도 실려있지 않고 실제로는 에도 시대에는 일반적인 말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지적도 있다. 니토베 이나조라는 인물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누굴까요? 자, 보겠습니다. 니토베 이나조 또와, 또와라는 것은 란 이런 뜻이에요. 니토베 이나조란. 니토베와 천팔백육십이 년 모리오카 한시노 삼난 として生まれた. 니토베는 천팔백육십이 년 모리오카 번사의 삼남으로 태어났다. 삼남으로서 태어났다. 과거. 자, 번사라는 것을 볼 때, 아, 이거는 무사 집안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キリスト教徒となって海外留学を経験し、新生日本の代表者として活躍した人物である. 기독교 교인이 되어, 기독교 교도가 되어 이렇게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지만 기독교인이 되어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기독교인이 되어 해외 유학을 경험하고 신성 일본의 대표자로서 활약한 인물이다.
자, 어, 이 에도 시대라는 것은 우리가 근세 시대였습니다. 그죠? 에도 시대가 끝나고 메이지 시대, 근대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어, 무사들이 쉽게 말하면 실직자가 되었어요. 무사들이 실직자가 되다 보니까 새로운 학문인 영어를 배우려고 많이들 영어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영어를 어디서 배웁니까? 그 시대에 주로 선교사들한테 영어를 배우게 됐어요. 선교사들이 포교를 목적으로 영어를 무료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무사들이 영어를 배우러 갔죠. 그래서 거기서 선교사들이 어, 포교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성경으로 가르치게 된 거예요. 영어를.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자연스럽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더 배우고 싶어서 해외 유학을 하다 보니까 어, 지식을 많이 얻게 되죠. 그래서 이런 무사들이 여기 신생 일본이라 그랬는데 메이지 시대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고위 신분이라 합니까? 지도자적인 위치에서 일을 많이 했습니다. 이토베 이나조와せんきゅうひゃくはちじゅうよねん発行された五千円札で有名であるが、小さい時から太平洋の架け橋になりたいという夢を持って明治、明治時代後半から第二次世界大戦の前にかけて活躍した。 니토베 이나조는 천구백팔십사 년 발행된 오천엔권으로 유명한데 어렸을 때부터 태평양의 가교, 가교가 되고 싶다. 태평양의 가교가 되고 싶다. という라고 하는 꿈을 가지고, 이건 우리가 기혼게이와 持つですね。持つにテがつきました。持つ에 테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미 몇 차례 나왔지만 일 그룹의 끝글자가, 기본형의 끝글자가 우나 츠 루가 붙은 것은 테나 다리에 올 때 작은 츠가 와가지고 테가 붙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持つ 기본형이 持つ 이렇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나 츠 루로 끝난 것이 때 붙을 때는 축음편, 요게 작은 츠가 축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으때가 되는 거죠. 라고 하는 꿈을 가지고 메이지 시대 후반에서 제이 차 세계대전 앞에 걸쳐, 세계대전 전에 걸쳐 活躍する 활약하다, 活躍した 활약했다. 자, 어, 次は韓国語です. 다음은 한국어예요. 武士道, 무사도, 무사도는 일본 근세 이후의 봉건 사회에 있어서 무사계급의 윤리 도덕 규범 및 가치 기준의 근본을 이루는 체계화된 사상 일반을 가리키며 넓은 의미에서는 일본 특유의 상식적인 사고방식을 말한다. 이렇다 할 엄밀한 정의는 존재하지 않으며 시대는 같아도 사람에 따라 해석은 크게 다르다. 한마디로 무사도라고 해도 천차만별이며 전혀 다른 부분이 보인다. 또한 무사도라고 하는 이 무사도라고 하는 말은 니토베 이나조에 있어서 무사도로 널리 퍼진 것이며 무사도라는 말은 메이지 삼십삼 년 천구백 년 이전에 어떤 사전에도 실려있지 않고 실제로는 에도 시대에는 일반적인 말이 아니었다는 지적도 있다. 자, 그 다음에 니토베 이나조란, 니토베는 천팔백육십이 년 모리오카 본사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다. 기독교인이 되어 해외 유학을 경험하고 신생 일본의 대표자로 활약한 인물이다. 니토베 이나조는 천구백팔십사 년 발행된 오천엔권 지폐로 유명한데 어릴 때부터 태평양의 다리가 되고 싶다 라는 꿈을 가지고 메이지 시대 후반부터 제이 차 세계대전 전에 걸쳐 활약했다. 今日はここまでです。さようなら。